결국에는 중국이 타겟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결국 트럼프가 시장에 개입하면서 트럼프가 시켰던 시장을 다시 트럼프가 들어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식적으로 트럼프 트루스 소셜에 트럼프가 공식적으로 중국에 대해서는 백이십오 퍼센트의 보복 관세를 때리고 다만 다른 국가들에는 삼 개월 동안 관세 유예를 하겠다. 십 퍼센트의 관세만 일괄적으로 매기고 이 모든 것은 이제 즉시 적용라고 하면서 시장이 환호를 했고 백악관은 중국에게 일침을 날리는 발언을 올려줬습니다. 보복하지 않으면 보상받을 수 있다. 언제든 중국도 전화하고 미국이 원하는 조건 가지고 오면 우리도 백이십오 퍼센트의 관세 조율해주겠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뒀고 그러한 흐름에 따라서 지금 미국 다우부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러셀까지 모두 강력하게 반등하고 회복하면서 미국의 모든 기업들의 주가도 빠르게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미증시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전체 시장이 강력한 저가 매수세와 기대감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현재 팔십일 케이까지 회복을 해준 상황. 결국 트럼프를 움직이게 만들었던 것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미국채 십 년물 금리였습니다. 미국채 십 년물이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또다시 튀어 오르니까 주식이 빠질 때는 개입 안 했던 트럼프가 미국채가 흔들리니 바로 개입하면서 미국채 금리를 안정화시킨 것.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트럼프의 약점은 미국채 금리입니다. 미국채 금리가 튀어 오르게 되면 연준이 개입을 해줘야 되는데 연준은 계속적으로 지금 중립적인 입장을 취하고 데이터에 따라서 의사결정을 내리겠다, 트럼프의 영향을 받지 않겠다라고 얘기한 만큼 이제 트럼프도 미국채 금리가 튀어 오르면 연준에게 기대하기보다는 본인이 개입해서 시장을 안정화시켜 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채 십 년물 금리가 어떻게 가는지를 잘 보시면 트럼프의 우중을 우리가 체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현재의 상황을 백악관이 굉장히 재밌는 인용을 했습니다. 트럼프가 과거 이천십사 년에 올렸던 트윗 내용을 인용하면서 거래는 제 예술의 한 형태다. 다른 사람들은 그림을 아름답게 그리거나 시를 써서 예술을 표현하지만 저는 거래, 가급적이면 큰 거래와 협상을 하는 것을 좋아한다. 그게 제가 흥분하는 방식이다. 나의 예술은 결국에 협상력이다라는 것을 백악관이 리트윗을 해주면서 결국에 의도된 것이었다. 이러한 발언을 해주고 있다. 사진 한 장으로 지금 상황을 표현하자면 트럼프가 팔 벌려 뛰기 이십 회 몇 회 하니까 다들 이십 회 하겠다라고 대답했는데 지금 반기를 든 게 누굽니까? 중국은 싫은데요 하니까 넌 백이십오 회 하고 나머진 십 회만 시작. 이런 식으로 중국이 굉장히 궁지에 몰린 상황이다. 근데 사실상 혹자는 미국이 중국에 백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때리면 전체 시장이 흔들릴 거라고 이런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지만 실질적으로 전 세계의 무역 거래량을 체크해보면 미국과 중국의 무역 거래량은 전 세계 글로벌 거래량의 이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관세를 중국에 때린다라고 해도 그렇게 큰 수치가 아니고 시장이 이것으로 휘청일 가능성은 낮다. 결국에 트럼프는 지금 중국 죽이기를 하려고 전체 시장을 흔들고 결국에는 중국이 타겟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다. 그리고 관세 유예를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트럼프의 경종을 울렸던 빌 에크먼이 모든 미국인을 대신해 감사드린다. 본인이 주장했던 것을 트럼프가 잘 적용을 해줘서 감사하다라는 얘기를 했고, 트럼프는 이어서 What a day, 하지만 더욱더 날이 올 것이다. 더욱더 좋은 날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암시를 해준 상황입니다. 어쨌든 완전히 관세라는 불확실성이 해소된 건 아니고 구십 일 동안 어떻게 협상이 되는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일단은 급한 불은 껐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도 트럼프가 관세 중단하니까 경기 침체 우려를 완전히 철회했다. 그 얘기는 관세만 아니면 지금 전문 월가의 기관들도 미국의 경기 강하고 인플레도 어쨌든 안정화되고 있고 고용시장도 괜찮게 가고 있기 때문에 관세라는 불확실성만 없으면 언제든 미국 시장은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암시를 해줬고, 크립토 내부 시장에는 또 좋은 소식이 들렸습니다. 드디어 미국 상원에서 차기 SEC 위원장이자 친암호화폐 위원장인 C 위원장 인준을 승인했다. 그래서 드디어 비로소 친암호화폐 SEC 위원장이 본격적인 규제를 담당할 것이고 규제 프레임워크 마련이 지금 최우선 과제가 될 전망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재무부 또한 블록체인과 스테이블 코인 규제 철폐 계획을 공식적으로 스콧 베센트가 발표를 해줬고, 추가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디지털 자산 분야에서 혁신을 저해하는 규제 철폐함과 동시에 미국의 핀테크 지배력을 세계적으로 강화할 전망이다. 이런 식으로 관세만 없다면 크립토 개별 시장은 우리가 시즌 종료를 외치고 부정적인 감정을 가질 필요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국 연방예금보험공사 에프디아이씨 같은 경우도 신규 규제 개편안을 발표하면서 신규 은행 설립을 장려하고 디지털 자산 감독 강화, 대형 은행 파산 대비를 주요 내용으로 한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여기서도 나옵니다. 관련된 규제와 예금보험 적용 방향, 방안도 검토 중이며 smart contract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모색한다. 이런 식으로 미국의 핵심 규제 기관들 또한 모두가 지금 크립토를 수용하려는 모습, 그리고 트럼프의 디지털 자산 책임자인 보하인스 같은 경우도 디지털 자산 황금기가 도래할 거다. 그리고 기존 행정부의 정책이 완전히 뒤집히는 전환점. 지금 물론 가격이 빠지고 관세의 불확실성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시즌은 종료됐다, 게임 끝났다, 희망회로 돌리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하시지만 여러분들이 그 수면 아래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고 규제라는 것이 어떻게 친화적으로 가고 있는지 이 본질에 더욱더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미국뿐만이 아니라 프랑스와 이탈리아 금융당국 또한 블록체인 적용 권고안을 이유 집행위에 정식적으로 제출했고, 유연한 규제체계 구축, 파일럿 프로그램 범위 확대 및 기간 연장, 이런 식으로 규제를 완화하는 움직임 지속적으로 가져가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스웨덴 의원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 외환 보유고 편입을 우리도 검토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준비금 채택을 촉구하는 나라들도 늘어나고 있고, 반에크 같은 경우는 반에크의 디지털 자산 책임자 매튜 시겔이 공식적인 보고서를 냈는데 중국과 러시아는 지금 무역전쟁이 격화되면서 실제로 비트코인으로 일부 에너지 거래를 공식적으로 해결하고 있다. 실제로 팔 달러의 움직임을 가져감과 동시에 크립토로 지금 무역 결제를 하고 있는 상황.
오히려 무역전쟁이 심화된다라고 하면 암호화폐가 실제로 더욱더 필요하고 더욱더 중요한 자산으로 부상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해줬고, 실제로 러시아는 중앙은행 차원에서 기업들 거래를 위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사용하고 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다. 그리고 러시아는 현재 러우 전쟁 때문에 미국 달러에 어느 정도 제재가 걸려 있는데 이것을 우회하기 위해서 지금 크립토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 움직임을 보면 유엔 또한 세계 식량 계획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기부를 받는다라고 하면서 이제 디지털 자산이 더욱더 범용성 있고 채택되고 있다라는 이 큰 변화의 물결이 진행이 되고 있고, 최근 최대 결제 기업인 마스터카드 또한 크라켄과 제휴해서 유럽 사용자가 전 세계 일억 오천만 개 이상의 가맹점에서 암호화폐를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지원하겠다. 결제 패러다임이 지금 변하고 있는 중요한 시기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비트와이즈의 씨아이오 매트 호건도 중요한 보고서를 어제 발표를 했는데, 트럼프 관세 인상 추진으로 인한 여파, 트럼프는 지금 달러 약세를 원하고 이는 세계 기축통화로서의 영향력을 끝내는 것을 의미할 수 있다. 그로써 달러의 영향력이 낮아지고 달러의 위상이 낮아지면 비트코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단기적으로 달러 약세는 비트코인에 유리할 거다. 지난 오 년 동안 비트코인은 미국 달러 지수, 달러 인덱스인 디엑스와이와 음의 상관관계를 보였다. 그 얘기는 반대로 움직이는 자산이라는 겁니다. 달러가 올라가면 비트코인이 내려가고 달러가 내려가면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그런 음의 상관관계를 가지는데, 현재 지금 달러 인덱스는 계속 하락하고 있고, 그렇다라고 하면 당연히 비트코인으로 수요가 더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이러한 패턴은 앞으로도 지속될 거다. 오히려 이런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에 유리하다라는 입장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SEC 위원장이 바뀌자마자 미국 에스이씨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옵션을 공식적으로 승인하면서, 에스이씨가 위원장이 취임하기 전에는 이더 현물 이티에프 옵션 심사 기한을 연장했는데 취임되자마자 지금 옵션을 승인하면서 친화적인 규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고, 이십일 쉐어스 같은 경우도 미국 에스이씨에 도지코인 이티에프를 신청했다. 밈코인까지 지금 에스이씨에 신청을 하고 있는 상황. 그만큼 친화적인 규제로 미국이 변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몸소 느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연준 같은 경우는 어떤 얘기를 최근 했습니까? 트럼프 무역전쟁에서 우리는 구원자 역할 안 할 거다. 트럼프가 관세로 흔들어 놓은 거 우리가 불 끄고 금리 인하해서 막아주지 않을 거다. 이런 단호한 모습을 보였고, 연준이 주장했던 것은 뭐였습니까? 결국에 우리는 데이터에 치중해서 금리를 결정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있을 소비자 물가지수 십 너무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어쨌든 헤드라인 씨피아이와 근원 씨피아이 모두 이전 수치보다 조금 낮게 컨센서스는 설정이 되어 있고, 지금 어쨌든 파월은 금리 인하를 어떻게 결정할 겁니까? 물가가 안정되고 있는 확실한 명분이 있어야 금리를 내려줄 것이기 때문에 오늘 발표되는 예측치에 부합하거나 약간 하회해준다라고 하면 트럼프 관세 유예에 더불어서 인플레이션 안정화로 인한 금리 인하 기대감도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이 더욱더 힘을 받아서 상승할 것이고, 만약에 씨피아이가 예측치를 상회하면서 물가에 대한 불확실성이 지속된다라고 하면 우리도 조금은 더 신중하게 시장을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있는 씨피아이도 여러분들이 꼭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고, 몇 가지 비트코인 on-chain 데이터의 흐름도 체크를 해보자면 트럼프의 관세 유예 발언 이후에 바닥이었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crypto에 대한 투심이 이런 식으로 급격하게 상승을 했다. 투심이 완전 바닥이었는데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다라는 고무적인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또 하나 재밌는 사실, 제가 언제나 말씀드렸던 단기 홀더들, 그러니까 보통 단기 홀더라 하면 개인들이 많습니다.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가격이 올라가면 사고 떨어지면 팔고, 올라가면 불장이다, 떨어지면 시즌 종료를 외치는 그런 사람들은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니까 물량을 싹 다 던지고 투매하고 손절하고 욕하고 떠나갔다. 근데 반대로 현명한 트레이딩하는 장기 홀더들은 오히려 개인들이 다 털고 도망갈 때 오히려 엄청난 물량을 바닥에서 buy the dip하면서 손바뀜이 진행됐습니다. 언제나 long-term holder들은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가격이 폭락할 때 사고 폭등할 때 팔고 나오는 이런 패턴을 지속적으로 보여준 만큼 확실히 지금은 손바뀜 청소가 된 이후에 고래들이 다시금 진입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 거래 볼륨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큰 폭락을 하고 이런 식으로 칠십사 케이를 쌍바닥을 찍었을 때 그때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다. 그리고 이 거래량은 장기 홀더들 그리고 고래들이 엄청난 저가 매수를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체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fundamental index 같은 경우도 지금 중립의 영역에 있다가 다시금 강세 영역으로 조금씩 진입하고 있는 상황이고, 비트코인 차트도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만들어준 이후에 그 다음에 트럼프의 관세 유예 발언으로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현재 팔십 케이 위에 안착을 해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중요하게 꼭 회복해야 된다, 제가 중요하게 회복해야 된다 말씀드렸던 이 장기 상승 트렌드 라인 위에 일단은 일 차적으로 안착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지금 잘 retest 안착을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본격적인 추세 반전을 들어가려면 계속적으로 다섯 번이나 저항을 받았던 이 하락 트렌드 라인을 지금 또다시 시도를 하고 있다. 비로소 이 구간까지 돌파를 하고 안착을 해주는 그림이 나와야 확실히 추세가 반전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의 돌파 여부는 오늘 저녁 씨피아이에 달려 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씨피아이도 한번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인 비트코인의 중요 지지선, 이번 사이클에서 비트코인이 여러 번 이런 단기 조정을 받았지만 언제나 지켜줬던 거는 삼백육십오, 삼백육십오 일 이동평균선, 현재 그 구간이 칠십육 케이 구간에 위치하고 있다. 작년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당시에도 이 구간을 잘 지지를 해주고 비트코인이 반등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삼백육십오 일선을 지지해주는지 칠십육 케이를 깨지 않고 지지해주는지 그 여부가 너무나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 지지선이 Mayer multiple의 하단 밴드를 이번 사이클 단 한 번도 터치하지 않았고 훼손하지 않으면서 비트코인이 사이클을 유지해줬다. 그 구간, oscillator 구간이 육십구 케이이기 때문에 최종 방어선인 육십구 케이도 중요한 지지 구간, 이 구간은 훼손하면 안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이 다시 본격적인 상승 흐름을 타려면 가장 중요한 수요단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의 유입이 들어와야 됩니다. 하지만 최근 관세 불확실성으로 오 일 연속 큰 유출이 일어났고 오늘 미장에서 이 유출이 다시 유입세로 돌아서는지, 그러면 단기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반전됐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제가 지겹도록 말씀드렸던 거, 위기는 기회다. 근데 대다수의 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비트코인 올라가면 머리 꼭대기에서 사고 내려가면 공포에 못 이겨가지고 시즌 종료 외치면서 팔고 나온다. 지금까지 나스닥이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이런 식으로 큰 공포의 시기가 나왔을 때 결국에 이때 폭락했을 때 잘 주었던 사람들은 결국에 어떤 성과를 냈습니까? 어마어마한 성과를 냈다. 지금 수치도 과거에 나스닥 공포의 수치만큼 올라왔고 오히려 우리는 공포에 질릴 게 아니라 용기를 내야 되는 시장이라는 것은 너무나 분명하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의 투자자 낙관지수 같은 경우도 지금 완전히 바닥을 찍은 상황이다. 그 얘기는 뭐냐? 과거 닷컴 버블부터 이천팔 년 금융위기 그리고 코로나 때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또 하나의 지금 기회가 공존하고 있고 우리는 지금 그 기회의 장을 지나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언제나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는 거, 남들처럼 비트코인 백 케이 간다, 백팔 케이 간다라고 하면 뒤늦게 따라 사고, 그리고 지금처럼 눈에 보이는 거 차트가 폭락하고 내려가면 시즌 종료다라고 하면서 대중을 따라간다. 근데 이런 식으로 대중을 따라가서는 절대 돈을 벌 수 없습니다. 그것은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어떤 투자를 하셔도 남들과 다른 길을 가는 선택, 이 선택이 어렵기 때문에 부자는 소수고 부는 소수만이 쟁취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크립토 시장에서도 졸업을 하고 부를, 부의 퀀텀 점프를 하는 것은 소수다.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고 본능을 역행하는 그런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사이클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언제나 이런 공포 시기를 우리가 잘 이용해야 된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고, 지금도 누군가에게는 공포고 시즌 종료처럼 보이겠지만 누군가한테는 분명히 기회로 보이실 거고, 이런 공포에서 기회를 잡으셨던 분들은 제가 어떤 얘기를 하는지 너무 잘 공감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그냥 저의 소신 사이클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사이클이 종료되지 않았으면 우리가 위기를 기회로 살릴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 구독자님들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크립토 시황 정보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힘든 시기 시황도 참고하시면서 안정적인 투자 계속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